안녕하세요. 부이독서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에 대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된 지 벌써 이백 일이 됐더라고요. 계획하신 거는 잘 하고 계시는지 궁금하네요. 사실 아주 작은 습관이 책 제목만 보면은 어떤 내용인지 예측이 가-, 되실 건데, 어, 실질적으로 이 습관의 힘을 잘 모르시는 분들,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마음에 와닿는 내용 몇 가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. 우리는 대개 습관은 형성이 됐을 때 규칙적으로 대개 자동적으로 이루어진다. 사람들은 대개 불행한 일을 닥칠 때 장기적으로 볼 때 인생은 대개 습관으로 결정되곤 한다. 매일 일 퍼센트씩 달라졌을 뿐인데 성장 가능성이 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일 년이면 삼십칠 배가 성장이 되고, 내가 하루에 일 퍼센트씩 퇴보가 된다면 그 능력은 거의 제로가 되어 있을 것이다. 습관은 복리로 작용한다. 어느 날 순간에는 아주 작은 차이여도 몇 달, 몇 년만 지나면 그 영향력은 어마어마해질 수 있다. 이 년, 오 년, 십 년 뒤를 한번 생각해보라. 좋은 습관의 힘과 나쁜 습관의 대가는 현저히 차이가 드러날 것이다. 습관이 가져오는 변화는 비행기 경로가 몇 도 바뀌는 것과 같다. 암 종양은 팔십 퍼센트 성장할 때까지 발견되지 않고 퍼져나가다 한 달 만에 신체 전체를 점령한다. 대나무는 처음 오 년간 땅속에 광범위한 지역에 거쳐 뿌리를 내리는 동안에 거의 눈에 띄진 않지만 이후 육 주 만에 지상 삼십 미터 높이로 자라난다. 인생은 생각하는 만큼 바뀐다. 환경이 행동을 결정한다. 만족스러워야 달라진다. 성공의 가장 큰 위협은 실패가 아니라 지루함이다. 위대해지려면 특정 기술들을 자동적으로 해낼 수 있어야 한다. 백 번만 반복하면 그게 당신의 무기가 된다.
습관이라는 것은 무의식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처음에 길들이기가 조금 힘들어도 자동화가 되면 어느 정도 그 다음부터는 사실 행동하는 게 수월합니다. 오늘 여러분이 갖고 계신, 갖고 싶은 좋은 습관은 어떤 게 있을까요? 저는 개인적으로 아침 일찍 꾸준히 정해지는 시간에 일어나는 겁니다. 아무리 늦게 자더라도요. 여러분도 원하는 습관 하나씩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